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전형적인 호피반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꽃을 한 두 번 피웠는데 홍화로 좀 하통처리를 너무 오래 하면은 홍화들이 다 그렇듯 색이 조금 옅어지는데, 수태 관리나 하통 관리를 잘 하면은 아주 좋은 그런 색감의 홍화가 피는 종자입니다. 지금 이걸 팔지도 않고 분주해 가지고 지금 네 분으로 나눠서 키우고 있는데, 신화 올라올 적에는 연한 서로 올라왔다가 이제 가을로 접어들고 해를 넘기면서 이제 호피반으로 고정되는 겁니다. 이제 호피반들이 주로 보면은 소출을 시켜야지 호피반이 되는 경향이 많는데, 요즘 뭐 우리나라 품종들은 선천적으로 이렇게 연한 서로 올라와 가지고 이제 여름을 지나면서 경계가 석석 생기면서 가을 되면은 이제 단절이 잘 들어가고 그러는 걸 많이 보는데, 아주 품종이 우리나라 게 조금 우수하지. 이제 서반 같은 경우는 무늬를 조금 구분하자 그러면은, 서반은 신화가 올라올 때부터 무늬가 들어서 나오는 거고, 호피반들은 연하게 요렇게 항이나 요런 백항 요런 식으로 올라왔다가 이제 계절이 바뀌면서 호피반이 이제 무늬가 완성을 시키는 그런 품종들이죠. 이리 보면은 이제 이게 올게 조금 연한 쪽이 이게 올 신화입니다. 올 신화인데 뒤쪽에 이렇게 보면은 이제 무늬가 경계가 딱 진 게 이제 작년 촉하고 재작년 촉 그렇습니다. 이건 조금 이제 조금 안타까운 게, 이게 어째 빛 관리 잘 못하면은 잎 끝이 약간씩 타들어가는 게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런 이제 이 끝으로 녹을 많이 가져버리면은 타는 경향이 좀 적은데, 이 끝에 녹이 안 차고, 녹이 안 차고 막 무늬가 황색이 들어버리면은 타는 경향이 좀 많이 나타나는 그런 이 종자 같습니다. 보니까네. 뭐 엽에도 좋고 꽃도 괜찮으니까 이런 거는 좀 키우는 데는 재미는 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거 요것도 분주를 해 놓은 건데, 이거는 올게는 두 촉이 올라와 가지고 두 촉 다 좀 뭐 두 촉이 올라오니까 세력은 조금 약해도 무늬는 이제부터 경계가 살 지면서 이제 완성 단계로 이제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게 올게 내년쯤 되면은 또 아까 요 옆에 있는 것처럼 무늬가 이렇게 다 경계가 다 질 겁니다. 한 번씩 요런 거는 한 번씩 뭐 키워볼 만은 합니다. 꽃도 되니까.
이거는 분주를 4분을 지금 키우고 있는데 4분 다 똑같이 이렇게 됩니다. 이 뭐 같은 종자라 물론 그렇겠지만은 어떤 것들은 보면은 같은 종자라도 떼놔 놓으면은 무지도 나오고 잘 안 나오기도 이라는데, 이거는 거의 뭐 고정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뭐 특별히 뭐 관리를 안 해도 이런 식으로 잘 나옵니다. 요만한 요런 8월 9월 정도 계절이 되면 요렇게 무늬가 이제 황색으로 살 변하죠. 발색이 되는 겁니다. 올해 네 분 중에 한 분이 꽃 달 줄 알았더만은 꽃을 못 달았네요. 뭐 꽃이 안 달려도 이나는 엽배로도 감상가치가 충분하니까, 그래도 꽃이 한번 달아갖고 잘 피워가지고 한번 감상도 하고 해야 된대. 내년쯤이면은 뭐 하나 안 달겠습니까? 꽃을 달면은 또 그때 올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